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내츄럴엔도텍 준비했고요. 제가 영, 어, 이전 영상에서 이렇게 고점을 딱 찍고 장대 음봉이 터졌을 때 이 투자 경고 이후에 자연스럽게 나오는 흐름이다 라고 분석을 좀 해드렸고요. 자, 일대 이 오일선을 이쁘게 좀 저항을 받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지만 이걸 믿고 일단은 버티는 그 물량을 털기 위해서라도 다시 한번 크게 이탈을 하고 공포감을 강하게 주는 흐름이 나올 거다. 이 분석해드린 대로 어때요? 이런 급락과 함께 이십일선 지지도 받는 척 하다가 또 한 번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지지선까지 딱 이탈을 시켰는데, 자, 일단 이런 가격 조정을 통해서 지금 보시면 투자 경고는 확실하게 좀 풀어냈고요. 지금 딱히 호재 없이도 이렇게 양봉을 뽑고 바닥은 잡아가는 모습인데, 결국 우리 이 내츄럴엔도텍이 어, 확실한 의도를 갖는 이런 모습을 차트에 그려주고 있고, 다시 한번 재차 들어 올리면서 어쨌든 이 고점 매도를 하기 위해서 세력이 이런 흔들림을 어, 하고 있는 건데, 제가 이런 분석을 해드리는 딱 두 가지 근거가 있어요. 자, 먼저 어, 이때부터 이렇게 들어온 세력이 이탈을 한 그 흔적이 지금 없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대선 어, 인맥주 같은 이런 세력성 랠리를 만드는 종목들을 보면 먼저 우리가 사, 어, 상지건설을 통해서 한번 볼게요. 자, 보통 세력이 이렇게 이탈을 한 종목은 마지막에 슈팅을 크게 뽑을 때 매도세가 굉장히 거세지면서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이런 장대 음봉이 터지고 그때 거래량도 가장 크게 터지죠. 그리고 나서 이때 다 못 턴 물량은 이런 dead cat bounce가 나오면서 자, 마지막 물량을 이때 한번 털어냅니다. 그러면서 이 제자리로 이렇게 회귀를 하는 이런 패턴을 보여주거든요. 다른 인맥주들, 뭐 테마주들 검색을 해보셔도 거의 비슷하죠. 자, 동신건설도 이때 거래량 크게 터지는 장대 음봉이 나오고, 자, 오리엔트 정공, 자, 보시면 어때요? 세력이 이때 딱 이탈을 흔적 이제는 좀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오리엔트 바이오도 보시면 딱 정확해요. 이렇게 이때 크게 한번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다시 한번 이때 dead cat bounce가 나오고 세력이 이탈을 확실하게 해주다 보니까 결국 이렇게 흘러내리는 패턴을 반복하고 있는데, 우리 내츄럴엔도텍은 자, 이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들어오다가 이때 마지막으로 강하게 들어오고 나서 이 추가 고점을 찍을 때 탄탄하게 지금 매집이 완료가 되어 있는 만큼 커다란 거래량이 지금 없이도 이런 장대 양봉들을 뽑고 그 뒤로 이런 급락에도 거래량 없이 이렇게까지 눌러버리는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고, 아까 본 것처럼 이 세력이 크게 이탈하고 있는 흔적이 지금 보이질 않잖아요. 결국 이제 이 투경을 딱 풀어내고 재차 여기서 흔들다가 더 커다란 이 상승을 만들어내겠다는 의도가 확실히 보이는 이런 핸들링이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 근거가 바로 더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지금 제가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리고 있는 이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호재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자, 지금부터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또 여기서 뭐 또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파니까 꼭 올라가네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내가 아무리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그럼 얼마에 뭐 매수해서 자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주식은 결국 매수가 매도가잖아요. 그래서 이걸 모르면 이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어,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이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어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내츄럴엔도텍 이 종목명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오 번 페이지 그 말씀드린 호재 그리고 일정까지 자세하게 어, 적어놨지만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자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다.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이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 마지막 급등 랠리가 나올 텐데 곧바로 이 자리에서 호재 터트리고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호재 딱 터트리면서 마지막 파동 만들어낼 거예요. 왜 이런 패턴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이런 거 다 피해서 저점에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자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어떤 흔들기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여러분들 이런 걸 기회로 삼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대응이 가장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돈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내츄럴엔도텍 종목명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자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이렇게 급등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훨씬 커다란 수익 끝까지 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자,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내츄럴엔도텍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어, 요즘처럼 변동성이 굉장히 큰 시장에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수익 좀 더 챙겨가실 수 있도록 후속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세 시부터 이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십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